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한 수학입니다. 네, 오늘은요. 네, 지난 시간에는 이차함수가 뭔지 배웠어요. 그러면 오늘은 뭘 할 거냐? 이차함수 y는 x제곱의 그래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누구? 함수의 그래프. 누구 함수? 이차함수의 그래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네, 이차함수 그래프는요. 네, 여기 그림 아주 중요합니다. 그림 잘 봐주세요. 네, 특징이 여기 쭉 나와 있네요. 뭐? 특징이 쭉 나와 있습니다. 네, 원점 반드시 원점 영 콤마 영을 지난다. 원점은 영 콤마 영이에요. 뭐라고요? 원점은 영 콤마 영을 원점이야. 자, 또 좌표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있죠. 학생들이. 자, 좌표는요, 이렇게 찍습니다. 좌표 평면의 좌표는 앞에가 x예요. 뒤에는요, y입니다. 즉, 읽을 때는 x, y. 오케이? 앞에 값이 x고 뒤에 값이 y예요. 따라서 x, y라 해요. 즉, 무슨 말이냐? 영 콤마 영을 지난다 말은 x에다가 영을 집어넣어 보면 y는 반드시 뭐가 튀어나온다? 영이 튀어나오는 거죠. 영의 제곱은 뭐? 영. 따라서 y는 x제곱의 그래프는 y는 x제곱의 그래프를 그리면 그 그래프는 반드시 어디에 지난다? 원점을 지난다. x 영 집어넣으면 y는 영 나오니까 반드시. 네. 그리고요, 아래로, 아래로. 네, 죄송합니다. 발음이 꼬여요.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 네. 아래로 볼록한 뭐 곡선이다. 아래로 볼록한 곡선이란 말은 이렇게 생겼단 말이에요. 아래로 볼록한 곡선. 네, 이 파란 부분이요. 파란 부분. 이렇게 생긴 거예요. y는 x고. 네, 이해 갑니까? 아래로 볼록하죠. 여기 원점 지나고 있어요. 이 그래프가. 네, 아래로 볼록. 그리고 어디? y축의 대칭이에요. 무슨 말입니까? 이 파란색 그래프 이렇게 한번 봅시다. 얘가 어느 축의 대칭인지. 자, 이게 y축이죠. 여기 이 부분이 y축. y축의 대칭이죠. 네, 데칼코마니. 네, 얘가 얘 돌려도 모양 그대로죠. 네, 어디에 대칭이다? y축의 대칭이다. y는 x제곱 그래프는 어디에 대칭이다? 네, y축의 어디? 대칭이다. 반드시 저 그림 반드시 알아놔야 됩니다. 그리고 x가 영보다 작을 때요. 즉 x가 영보다 작을 때란 여기를 말하는 거죠. 이 부분은. 네, 이쪽 오른쪽은 x가 영보다 큰 거예요. x가 영보다 작을 때 이렇게 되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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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점 여기가 x는 영이잖아요. 네, 그러면 여기 왼쪽 부분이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자, 그래프가 이렇게 떨어지죠. 맞습니까? 네, x 값이 이렇게 영보다 작을 때는 오른쪽으로 증가할 때 y 값은 이렇게 내려가요. 따라서 뭐 감소다. 뭐라고요? 감소다. x 값이 증가하면 x 값이 이렇게 증가해요. 이 잘라서 이쪽 보는 겁니다. x는 영보다 작을 때. 그러면 y 값은 이렇게 떨어져요. y는 뭐 감소다. 네, 알겠습니까? 중요한 개념입니다. 그리고요, 네, 이번에는 X가 어떻게 영보다 클 때 이 부분이요. 이 부분. X가 어떻게 돼요? 그렇죠. 영보다 큰 부분. X가 영보다 클 때는 X값이 증가하면, X값이 이렇게 증가하면, 네, Y값은 어떻게 돼요? 이렇게 올라가요. Y값이 이렇게 증가해요. 뭐? 증가해요. 네, 나눠서 생각하셔야 됩니다. Y값도 증가다. 크, 중요합니다. 네, 중요해요. 네, 진짜 중요합니다. 네, 그리고 y는 마이너스 x제곱의 그래프와 x축에 서로 대칭이다. 이것도 중요합니다. y는 마이너스 x제곱 그래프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네. y는 마이너스 x제곱 그래프와 어느 축의 대칭이다. 자, 오늘은 너무 알록달록하게 하는가? 네. 색깔이 계속 바뀌네요. 네. 뭐를 쓸까요? 네. 노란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네. 이 부분. 이 부분이 안 보이죠? 네. 죄송합니다. 이 부분. 누구? 이게 x축이죠. x축과 뭐 대칭이다. 왜? 예, y는 x제곱의 그래프가 여기 y는 마이너스 x제곱의 그래프와 비교해보세요. 어디 축에 대 comon이에요? 네. 접었을 때. 접었을 때 개 모양이 돼야 되니까. 어디 대칭? 그렇죠. x축의 대칭입니다. 여기 나왔는 성질들, 특징들, y는 x제곱의 특징들에 대해 완벽하게 이해하고 가셔야 됩니다. 네. 다음 문제 좀 보면서, 아, 개념이 더 나오겠죠. 네. 포물선 개념. 포물선, 포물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앞에서 봤지만 y는 x제곱 이차함수, y는 마이너스 x제곱 그래프를 그리면 곡선을 나타내는 뭐 포물선, 요렇게 생긴 포물선이 나타나요. 봤죠? 앞에서. 네. 그때 축이 뭐냐, 꼭지점이 뭐냐, 그거에 대해 한번 알아봅시다. 축은요, 네, 포물선은 반드시 보면 선대칭 도형이에요. 선을 중심으로 이렇게 선이 있으면 이렇게 대칭이 된다고. 이해갑니까? 아, 그러면 이렇게 선이 있으면, 네. 아, 요게 아니죠. 죄송합니다. 이렇게 선이 있으면 이렇게 대칭될 수도 있겠네. 네. 포물선은 선대칭 도형이에요. 그 대칭축을 뭐 포물선의 축이라 합니다. 즉 여기를 축이라 해요. 축을 중심으로 이 길이와 이 길이도 같고 대칭이란 뜻이죠. 네. 그때 요 부분 대칭축이라 합니다. 꼭지점은 여기에요. 네. 꼭지점은 어디냐? 네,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생겼을 때 요게 꼭지점. 알겠습니까? 포물선의 꼭지점이라 한다. 두 이차 함수 y는 x제곱, y는 마이너스 x제곱. 앞에서 그래프 봤죠? 방금. 네. 그 그래프들은 축의 방정식이 어느 축의 대칭이냐? 네. y축의 대칭이었죠. 네. 둘 다 y축이 이렇게 y축이 생겼으면 한 개는 이렇게 그리고 이게 y는 x제곱이고요. 그리고 나머지 한 개는 y는 이렇게 y는 마이너스 x제곱이 이렇게 그렸잖아요. Anyway, 어쨌든 간에 두 그래프 다 y는 y축의 대칭, 어디 대칭? y축의 대칭입니다.
y축의 대칭이에요. y축의 대칭이면 잘 들어두세요. 축의 방정식은 x는 영이에요. y축이 누굴 나타낸다? x는 영을 의미해요. 왜냐하면요. 네, 이쪽으로 와볼게요. 이렇게 대칭이 좌표 평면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네, 좌표평면이 평면 좌표가 이렇게 생겼으면, 네, x가 영이면요. x가 영인 지점은 여기에요. 그러면 y축을 의미해요. y축. x가 영이다. 그게 뭘 의미한다고요? y축을 의미하고요. y가 영이면, 그렇지. y가 영이면요. 이번에는 이거는 x축을 의미해요. 반드시 알아두세요. 반드시. 네. x가 영이란 말은요, y축을 의미하고 y가 영이란 말은요, 누구? x축을 의미해요. 반드시 알아두세요. 따라서 어디 대칭이었죠? 그렇죠. 둘 다 y의 y축의 대칭이었으니까 축의 방정식, 축방, 축의 방정식은 y축을 의미하는 뭐 x는 영이에요. 아주 중요합니다. 꼭지점의 좌표는 반드시 어디 지난다? 영 콤마 영인데 여기가 여기가 어디요? 꼭지점의 좌표가 영 콤마 영이에요. 둘 다 y는 x제곱, y는 마이너스 x고 모두 꼭지점이 영 콤마 영. 알겠습니까? 네. 그리고 내려와서 좌표축에 대한 대칭 나네. 좌표축에 대한 대칭. 오른쪽 그림 한번 볼게요. 두 그래프는 에이비는 어디 대칭이니? 그쵸? 얘도 y축의 대칭이고 오른쪽에 나오는 이 그래프도 y축의 서로 대칭인 관계고. 그림 잘 봐주세요. 그리고 씨디 어디 축의 대칭? 그쵸? x축의 서로 대칭이에요. 예, 아까 전에 예를 들면 이거는 y는 x제곱이라 합시다. 그리고 요거는 뭐였죠? 앞에서 y는 마이너스 x제곱이죠. 두 개의 네, 포물선은 두 개의 그래프는 어느 축의 대칭이니? 그렇죠. x축의 대칭. x축의 대칭입니다. 이해가십니까? 네, 이거에 대해서 완벽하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이제 개념 배웠으니까 한번 써먹으러 갈까요? 네, 응용을 한번 해봅시다. 네, 문제 좀 풀어볼게. 이차 함수는 y는 x제곱이 지워졌어요. 대형표에 빈칸을 채우고 물으면 답해라. 네, x에 마이너스 삼 집어넣었을 때 앞에서 했죠? 함수값 누가 튀어나오니? 그치, 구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y는요 사가 튀어나오죠. 일이 튀어나오죠. 영이 튀어나오죠. 일 집어넣으면 일이 튀어나오죠. 이, 이, 사가 튀어나오죠. 알겠습니까? 그리고 요거를 좌표를 찍을 수 있습니다. x를 항상 앞에 써요. 마이너스 삼, 얼마? 구를 찍으란 말이에요. 얘는요 마이너스 이, 사를 지난단 말이고, 얘가 마이너스 일, 일의 점을 지난단 말이고, 얘는 영, 영을 네, 이해갑니까? 네, 일, 일을 지난단 말이고, 얘는 이, 사를 지난단 말이고, 여기는요 삼, 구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찍어볼게요. 네, 마이너스 삼, 구면 여기네요. 여기죠. 마이너스 삼, 구 찍을 줄 알죠? 네, 좌표 평면 위에 점을 찍을 줄 알아야 돼요. 좌표 평면 위에 점을 찍을 줄 알아요. 마이너스 이, 얼마죠? 사죠. 여기네요.
네, 어이쿠, 어이구, 네, 여기네. 그리고 마이너스 일, 얼마죠? 일이죠. 여기는 영, 영이죠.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이, 얼마? 사, 삼, 얼마? 어이구, 왜 자꾸 생기나? 그 다음에 아이고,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네. 네. 점을 그렇게 찍으시면요. 네, 어떤 그래프 나오냐? 네. 여기가 구였죠. 이렇게, 이렇게 이어집니다. 이해갑니까? 즉, 포물선이 이렇게 생겼던 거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포물선이 생겼던 거죠. 자, 그러면 선생님, y는 x제곱 그래프가 왜 포물선이요? 그려봤더니 뭐라고요? 그려봤더니 뭐가 생긴다? 포물선이 생겼다. 알겠습니까? 그려봤더니 포물선이 생겼다. 그림 어떻게 그린다? 그렇죠. x값에 집어넣어서 y값을 뽑아가 점을, 점을, 이 점들을, 방금 찍었던 이 점들을, 이 점들을 모두 다 이어줍니다. 네. 이 점들을 쭉 이어주면 뭐가 된다? 네. 포물선이 나타나네요. 따라서 x값 범위가 실수 전체일 때, 실수 전체란 말은요, 이 축 전체일 때, x가 여기 이렇게 움직일 때, 네, 이차함수 y는 x제곱 그래프를 그렸네요. 자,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네, 포물선인 거 봤고, 자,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다음은 y는 x제곱 그래프에 대한 설명이다. 특징들, 꼭지점 어디요? 그렇죠. 영, 영을 반드시 지나고, 어디로 볼록하니? 이렇게 볼록하죠. 아래로 볼록합니다. 아래로 볼록. 그 다음에 y축의 대칭. 네, y축이 여기 이렇게, 아이고 막 오늘은 그림이 잘 안 되네요. 네, 죄송합니다. 그림이 잘 안 됩니다. 네, 그러면 자, y축의 대칭이라고 그랬죠. 이렇게 됐으면 네, 이 y축에 이렇게 대칭, 얘가 y축. 오케이? 축의 방정식, y축 대칭, 축의 방정식, 그쵸? x는 영이에요. 알겠습니까? 말했죠, 방금? 네. 그리고 y는 마이너스 x제곱. 여기서 이렇게 되고, 여기가 뭡니까? x축이었죠? 네. 그래서 누구 대칭? x축에 서로 대칭이다. 알겠습니까? x가 영보다 클 때는, x가 영보다 크면 이 부분요. x가 영보다 클 때 이 부분에, 오, 증가함수네요. 증가해요. 네. x가 증가하면 y도 증가. 오케이. 그림 보면서 이해하시면 됩니다. 원점을 제외한 모든 부분은 x축보다, 자, 여러분 봐봐요. 이렇게 돼 있었고 그림이 이렇게 나왔었잖아요. 네, 포물선이 이런 식으로 나왔고, 자, 여기 y축, 여기 x축이었어요. 그럼 원점만, 네, y값이 영이죠. 영, 영이니까 그 외에는 다 위로 떠 있어요. 어디? x축 위로, x축을 기점으로, 자, x축을 기점으로, x축을 기점으로 다 위로 떠 있어요. 그래프가. 그러면 모두 x축보다 위쪽에 있다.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까? 네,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다음 문제. 네. 이번에는요. Y는 마이너스 x제곱에 대하여 다음 빈칸을 채우고 물음에 답하여라. 자, 똑같습니다. x에 이걸 집어넣었더니 y가 뭐 튀어나왔냐? 함수값. 네, 마이너스 사네요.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일, 영 집어넣으면 영, 원점은 반드시 지나요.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죠. 그러면 점이 이렇게 나온다, 그죠? 마이너스 삼, 얼마? 마이너스 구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이, 얼마? 마이너스 사 이런 식으로 다 점을 찍어요. 네, 점을 한번 찍어 볼게요. 네, 여기는 삼, 마이너스 구, 영, 영은 반드시 지나고요. 네, 영, 영은 반드시 여기 지나고, 네, 마이너스 삼일 때 마이너스 구니까 여기, 그리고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사니까 여기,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이일 때 사니까 여기, 삼일 때 구니까 여기, 이렇게 점을 찍고 이 선들을 이어라는 뜻이에요. 예, 이 선들을, 어, 죄송합니다. 오늘 그림 정말 안 되네요. 죄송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어라는 뜻입니다. 네, 알겠습니까? 그럼 뭐가 나온다? 그렇죠. 포물선이 이렇게 나온다. 포물선이 이런 식으로 나와요. 네, 여러분들은 저보다 그림을 잘 그려야 됩니다. 네, x값의 범위가 실수 전체일 때 이차함수 이 그래프를 그렸네요. 네, 맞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다 설명을 했죠? 네, 어려운 거 없죠? 문제 한두 개 정도 더 봐드릴까요? 네, 자, 넘어가서 자, 오, 이 그림 한번 볼게요. 이차함수. 네, 이 문제 한번 볼게요. 이차함수 이 그래프 위에 점 중에서 y좌표가 얼마요? 이십오요. 그때 좌표를 모두 구하여라. y좌표가 마이너스 이십오네요. 마이너스 이십오면 x좌표는 뭘까요? 네, 보겠습니다. y에 얼마 집어넣어요? 위식에서 마이너스 이십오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되죠. 그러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떼면 x제곱이 얼마? 이십오. 따라서 x는 오가 아니에요. 절대 오가 아니죠. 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십오니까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오인 거죠. x가. 그럼 점이 몇 개 나옵니까? 그렇죠. 네, 맞습니다. 두 개 나옵니다. x가 오일 때 y는 마이너스 이십오가 나오고요. 이번에는 x가 마이너스 오일 때도 y는 마이너스 이십오가 나옵니다. 네, 여기 마이너스. 알겠습니까? 이렇게 점이 두 개 나오네요. 모두 구하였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강의를 마칠 건데요. 이차함수, 네, y는 x제곱의 그래프, 그리고 y는 마이너스 x제곱의 그래프가 이차함수 그래프의 가장 기본적인 성질들을 네, 설명하고 있는 거니까 반드시 복습해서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